생애 첫 운전면허를 받았을 때 생애 첫 운전대를 잡았을 때 생애 첫 주유할 때는 어떨까요? 초보자에겐 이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요. 그런데 그게 하필 셀프 주유소라면 어떨까요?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국석유공사에서 운영하는 알뜰 주유소라고 들어보셨나요? 자, 그럼 먼저 주유부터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주유구는 어디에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운전석 좌측 아래 부분에 주유구를 여는 장치가 있는데요. 이것을 잡아 당기고 차량 좌측 뒤편을 보면 주유구가 열립니다. 이렇게 돌려서 뚜껑을 열어 주세요. 그럼 주유를 해 볼까요? 주기 화면을 보고 따라하면 되는데요 정전기 방지를 위해 먼저 정전기 패드에 터치를 해줍니다 그러면 어떤 유종을 사용할지를 묻는데요 내 차가 금유 차량인지 아니면 휴발유 차량인지 미리 알고 있어야겠죠 그 다음엔 현금으로 지불할 것인지 신용카드로 할 것인지 묻네요 채워야겠죠 카드를 넣으라고 하네요 정면 오른쪽엔 카드 결제 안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엔 주유기를 빼내 차량 주유구 에 넣으면 됩니다 손잡이 아래를 보면, 걸수 있는 고리가 있는데, 이것을 걸어두면, 주유 내내 손잡이를 잡고 있을 필요가 없거든요. 다음엔 정액과 정량이 표시되어 있는데요. 정액을 선택하게 되면, 요금의 뒷자리가 천원 단위로 표시됩니다. 그럼 주유 끝. 주유기를 빼낸 다음, 제자리에 두면 됩니다. 이때 주유구를 닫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카드를 뺀 다음 영수증을 받으면 다 마치게 되는데요. 알뜰 주유소에서 경험한 인생 첫 셀프 주유. 한국석유공사가 함께합니다.